안녕하세요. 더빙 전문 로미쌤이에요. 오늘은 투톤 옴브레 염색을 하려고 해요. 우리 모델님 머리가 길긴 한데 많이 상했어요. 그래도 열심히 이쁘게 염색을 해볼게요. 염색 시작! 안녕! 머리가 많이 상했다고 상처받으신 귀여운 모델님이에요. 기대해주세요. 오늘 염색을 함께 해줄 우리 매장 이쁜이 연지님이에요. 옴브레 염색을 더 이쁘게 하기 위해 탈색을 진행하겠습니다. 최근에 유행하기 시작한 옴브레 염색, 뜻이 궁금하시죠? 옴브레는 프랑스어로 그림자, 그늘이라는 뜻인데요. 지금은 투톤 염색과 비슷한 뜻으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이제부터 시술 장면을 빨리 감기로 보실게요. 빨리 감기로 보니까 더 신나 보이네요. 머릿결이 얇아서 그런지 바르는 도중에도 밝아지고 있어요. 탈색 시술을 하면 머릿결에 많이 상하니 신중하게 결정을 해주세요. 탈색 시술은 삼십 분이 지나면 꼭 샴푸를 해주세요. 머리를 말리실 때는 두피 부분을 먼저 말려주세요. 지금 염색약은 하이라이트 부분에 들어갈 색인데요. 딱 봐도 핑크색이죠?
그리고 베이스 부분은 핫한 컬러 밀크 브라운으로 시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탈색이 잘 되어 있는 머리에다 시술하면 색이 더 이쁘겠죠? nape 부분에 시크릿하게 핑크를 넣어줄 건데요.
지금 제가 화면에서 잡고 있는 부분이 nape라고 합니다.
제가 직접 조제한 핑크색 염색약, 처발처발 시작! 시크릿한 느낌을 많이 살리려면 두상에서 가장 시크릿한 곳, 바로 nape 부분에다 하이라이트를 주는 게 제일 효과가 좋겠죠? 그래서 저도 nape에다 하이라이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요즘 핑크색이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get했어요. 염색을 다 바른 후 다른 약에 오염되지 않도록 잘 덮어줍니다.
두 번째 밀크 브라운 염색입니다. 베이스 부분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동양인에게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오염되지 않게 덮어둬요. 그리고 nape만 하면 서운하니까 그 윗부분도 하이라이트를 줍니다. 바로 이게 이 단계 옴브레 시크릿 투톤입니다. 하하하하. 이름도 거창하죠? 그런데 정말 결과물도 그만큼 이뻐요. 오염을 막으려고 했는데 철갑을 두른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역시 아름다운 밀크 브라운으로 해줄게요. 이제 오늘의 시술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우와! 마지막 작업 철갑 만들기입니다. 웃기죠? 이제 정말 모든 시술이 끝났습니다. 짠! 효과음 잔치였습니다. <laughs> 자, 시간이 흘렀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와, 보일 듯 말 듯 옴브레 컬러가 잘 표현되었네요. 오! 이제 옴브레 염색을 더 이쁘게 꾸며주겠습니다. 앞머리도 자르고 고데기도 하고 드라이도 하고 변신! 와우! 여신 고데기까지 하니까 너무너무 아름답네요. 사실 옴브레 염색은 웨이브가 필수예요. 훨씬 이뻐 보이죠?
요즘 제가 단발 펌 모델을 구하고 있습니다.
머릿결이 건강하신 미녀분들 많이 지원해주세요. 지원은 인스타에서 로미쌤 검색을 하면 제가 나와요. 다이렉트 주세요. 머리 참 이쁘죠?